그래서 막 마이너리그 그리고 막 엘씨에스, 엘이씨 팀들이 막 한타 국밥 조합 들고 엘씨케이 팀들한테 쳐발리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야. 자, 안녕하세요. 우리 <laughs> 갱팁 구독자 여러분. 아, 제가 오늘 가져온 주제는 뭐냐? 우리 롤드컵 결승전 전에 지금 사 강전을 보시면 아시죠? 핵심 일 티어, 뭐 리신, 뭐 르블랑, 트페 다 있지만 무조건 밴되고 무조건 거의 필승 카드라고 자리 잡는 그런 상위권 팀의 필승 카드라고 할 수 있는 이 킹냥이. 이 준냥이는 왜 일 티어일까? 그리고 진! 이 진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왜 지금 메타에 진이 굉장히 좋은가? 일단 아펠하고 루시안이 빠졌을 때 기준이긴 한데, 일단 여기에 있어서 배경 지식이 필요합니다. 쇼메이커의 한 인터뷰에 따르면 지금 메타는 무슨 메타다? 상체 메타다라고 하죠. 쇼메이커 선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bottom이 아무리 잘해도 상체가 터져버리면 답이 없다. 근데 그게 거의 뭐 기정사실화 돼가고 있죠. 그래서 왜 이게 상체 메타가 되냐면 블루팀, 이제 티원, 그 레드팀이 뭐 그냥 뭐 한화라고 칩시다. 한화라고. 이 유미가 왜 오피일까? 지금 거의 사실상 정글의 픽이 중요해. 요즘 정글이 다 뭐가요? 리신, 자르반, 신짜오 다 공통점이 뭐야? 바로 선혈포식자란 아이템을 가는 거죠. 선혈포식자. 근데 그 선혈포식자에 갔을 때 안 죽는 건 안 죽는 건데 데미지도 겁나 잘 나오죠. 뭐 탈론 정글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핵심이 뭐냐면 지금 티원의 가장 핵심적인 운영, 바로 이 전령이죠. 전령. 이 전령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일단 bottom 쪽에서 라인전을 그렇게 오래 안 해요. 길더라도 팔 분까지야. 그 다음부터는 전령을 먹은 쪽이 운영을 좀 주도권 갖고 좀 휘두를 수 있는데, 여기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만약에 티원이 top 쪽으로 이제 굉장히 막 다이브한, 다이브하고 막 그런 운영을 하잖아. 그래서 미드도 막 텔레포트 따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이 유미라는 픽, 이 유미라는 픽이 아래에서 안전하게 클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된다는 거죠. 일단 top 라인전을 지는 팀은 다이브에 계속 대처를 할 수밖에 없고 그냥 top을 버리고 bottom 쪽에 이렇게 투자를 한다고 해요. 미드 정글이 와가지고 투자를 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미드랑 top이 주도권이 있으면 이 두 명이 텔레포트를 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한 천 게임을 치렀을 때 이쪽은 top을 터트리면서도 동시에 bottom까지 이렇게 봐줄 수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일단 그게 가장 큰 장점이고, 원래 이제 유미를 말리려면은 다이브를 해야 돼요. 초반에 진짜 한 이, 삼 렙 단계에 이렇게 초반에 인베 와가지고 맵 반 가르기 한 다음에 다이브를 해야 돼. 일단 지금 원딜 메타가 어떤 메타예요? 막 진, 미포 막 이런 게 다 튀어나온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이야. 진, 미포 막 이런 애들 특징이 뭐냐면 아무리 죽어도 다이브를 아무리 당해도 결국에 그냥 궁만 쓰면은 일 인분 이상을 할 수 있는 챔피언들이란 말이야. 미포, 진 막 이런 애들. 아펠리오스는 라인전이 세기 때문에 그런 게 있어. 근데 그러면서 동시에 한타 때 충분히 활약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궁극기에 비중이 높은 챔피언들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뭐 찍스, 루시안도 궁이 굉장히 세죠. 그래서 이게 똑같이 이 레드팀 top이 말리고 블루팀 bottom이 말려요. 근데 보통 다이브 당할 때는 이렇게 와드를 받고 뒤에 빠져있어. 이게 거의 정석이야. 그럼 정글하고 미드는 여기 와가지고 원딜하고 서포트는 씨에스 조금 못 먹어도 괜찮아. 어차피 그냥 이따가 가서 먹고 한타 때 그냥 궁만 쓰면 되니까. 근데 문제는 만약에 제이스 대 그레이브즈라고 매치업을 봐볼게. 블루팀 top이 그레이브즈고 레드팀 top이 제이스야. 이게 레드팀 입장에서 제이스가 말린 거랑 미스포춘이나 진이 말린 거 여러분 딱 보세요.
누가 말렸을 때 게임이 더 편할 것 같아. 그러니까 결국에 이 대, 대각선의 법칙이란 말이야, 게임이. 제이스가 말린 게 당연히 밴은 어렵죠. 왜냐? 제이스는 성장을 하지 못하면 그냥 쓰레기 개똥챔이 돼버려요. 어차피 말릴 거면은 궁 셔틀이라도 해야 돼. 근데 미스포춘이나 진은 뒤에서 궁만 써도 굉장히 일 인분 이상의 역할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제이스는 말리면 그냥 없는 챔이 돼버려. 그냥 사라진다고 이 게임에서. 그래서 지금 메타에서 top이 제이스, 그레이브즈, 케넨 이런 픽들을 다 다룰 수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그웬 같은 경우에 좀 논외인 게 그웬은 다이브의 면역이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변수 창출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보통 bottom이 아펠리오스나 이런 거 뽑았을 때 케넨, 그웬이 상대적으로 괜찮은 게 아펠리오스는 어차피 한타에서 캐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펠리오스를 좀 밀어줘. 그래서 아펠리오스를 밀어주는 운영을 어떻게 하냐면 바로 상체 쪽으로 팔 분에 swap을 해서 라인 주도권을 잡고 상체 swap을 해서 전령을 먹고 타워를 깨버립니다. 티원이 가장 잘하는 운영이죠. 승률이 가장 높기도 하고요. 그럼 그웬은 사이드에서 그냥 받아 먹다가 템 좀 뽑으면 캐리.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유미가 오피인 거죠. 초반에 이렇게 다이브를 하지 못하면 그냥 무난히 갔다고 칩시다. 서로 무난히 가. 어? 얘네 다이브 안 하네? 우리도 다이브 안 해. 서로 다이브 안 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유미 이거 죽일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죽이죠. 왜냐면 미드랑, 미드랑 top이 또 텔레포트로 봐주고 있을 테니까. 그러면 유미가 안 죽으면 어떻게 돼? 후반 가는 거야. 유미는 솔직히 템 하나, 그 루덴의 메아리, 뭐 월석이든 뭐든 그냥 템 하나만 나오면 말도 안 되는 챔피언 성능을 가집니다. 더군다나 이 유미가 바로 여기 정글, 뭐 신짜오, 자르반, 뭐 리신 이런 정글하고 붙어먹는다? 이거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선혈 포식자의 스테락을 가니까 정글이 안 죽는데 정글이 안 죽는 거의 연쇄성이 어디까지 이어지냐면 이제 서폿이 안 죽는 것까지 이제 연쇄가 되는 거지. 왜냐면 정글에 서폿이 타 있으니까. 그래서 실제로 오너 선수한테 이제 유미가 타고 있었는데 유미가 절대 죽지 않죠. 왜냐? 탈론은 선포 있고 스테락 있고 그리고 궁극기로 은신 있고 이로 벽까지 넘어다니니까 이거를 죽일 수 있어 없어? 못 죽이지. 그럼 이제 유미가 이 정글에 타고 있는 거를 상대방 정글하고 서폿이 이렇게 와. 이거 이 대이, 이 대이가 될까? 이 대이 안 되죠. 일단 유미가 압도적으로 세니까. 그래서 그러면 원딜은 그냥 반반 일 대일 냅뒀을 때 좀 센 챔피언, 그리고 무난히 라인 클리어 좋은 애들, 라인전 세고 라인 클리어 무난하고 한타에서 궁 셔틀 좋은 거. 지금 메타에서 바로 진입니다. 진. 근데 진의 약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루시안하고 아펠리오스 상대로 라인전이 좀 약해. 특히 루시안. 그래서 루시안이 살아있는 밴 픽에서는 웬만하면 진을 뽑기가 힘들어요. 진 vs 루시안 나면 이런 식으로 매치업이 되면은 진 쪽이 굉장히 라인전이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라인전이 이제 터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 그래서 아펠리오스랑 루시안이 거의 이제 공통적으로 밴이 당하죠, 상위권에서. 그러면은 아펠리오스랑 루시안이 빠졌을 때 진만한 게 없는 거야. 또 진 상대로 미스포춘 뽑자 하니까 진이 라인전이 더 좋아. 그러면 어떤 서폿이랑도 맞출 수 있고, 그러니까 서폿의 주도권을 가져가는 거죠, 진 쪽이. 그러니까 진, 라칸, 미포, 레오나 이런 식으로 해도 라인전 반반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이상을 갈 수도 있고. 이 롤드컵 많이 보시면 나오는 운영, 팔 분에 이 swap하는 운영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팔 분에. 일단 이 팔 분에 swap하는 운영에서 핵심이 있어. 뭐냐면 칠 분에 대포 라인이 이렇게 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도착합니다. 칠 분에. 딱 라인에 이렇게 칠 분에 도착을 해. bottom 라인에. 이 대포를 이용하는 게 가장 중요해, 지금 메타에서. 이 대포 미니언을 라인에 박고 타워에 받고 swap을 해버리면 문제가 뭐냐면 상대방 원딜은 이걸 받아먹어야 돼요. 상대방의 미스포춘은 이걸 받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라인 주도권이 있는 쪽이 전령의 주도권까지 가져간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원딜하고 서폿이 다 올라오죠. 보통 이런 경우 많이 봤을 거야. 상대방 서포터는 와 있는데 미드하고 정글이 여기서 힘싸움 하고 있어. 서포터 와 있어. 근데 우리 서포 와 있고, 근데 원딜 우리 팀 원딜만 올라와. 그러니까 한쪽 팀 원딜만. 그리고 한쪽 팀 원딜을 받아먹고 있어요. 이 상황이 되게 많이 보일 거야. 그래서 여기 위쪽 어떻게 해요? 인원수가 부족하죠? 이 롤이란 게임은 말이죠, 인원수가 부족하면 싸우면 웬만하면 집니다. 진짜 잘 싸우는 거 아니고서야. 특히 초중반에는 더더욱. 왜냐면 한 번에 터질 일이 없기 때문에 초중반에는 그냥 인원수 싸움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아니고 진짜 히어로 오브 스톰이에요. 그래서 사 대 삼이 무조건 내 사쪽이 이겨. 그럼 어떻게? 여기 전령 뜬 거 전령 줘야 돼. 전령 주면 어떻게? 주도권 날아가는 거야. top타워 날아가고 전령으로, 아니면 미드타워 날아가고. 전령을 가지고 있는 쪽에서 좋은 게 뭐냐면 정글이 전령을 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상대방은 무조건 정글 쪽에 매칭을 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이 전령을 막는 운영을 해야 돼, 상대방은. 왜냐면 상대방 정글이 야 쟤네 전령 먹었다, 우리 그냥 bottom으로 가자 이렇게 해서 내려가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속도 차이가 너무 어마무시하게 벌어져. 왜냐? 십사 분까지는 타워 골드가 있죠. 그리고 포탑 방패가 있죠. 포탑 방패가 있으면 타워가 너무 안 부서지는 거지. 그래서 여기 전령 풀어버리고 여기서 이 차까지 밀 시간에 상대방 미스포춘은 그냥 bottom 타워만 두드리고 있는 거야. 막 채굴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여기서 오는 이제 글로벌 골드 차이가 얼마나 나? 최소 이천 원 이상 날 수도 있는 거야. 여기서 한 명 이게 뭐 top이라도 죽으면, 안 죽는 게 베스트고, 안 죽으면 한 천오백 원? 죽으면 한 이천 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확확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티원이 십오 분 골드 격차가 가장 높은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런 운영을 빠르게 지향을 하기 때문이에요. 담원은 어떤 운영을 지향하냐면, 담원이 잘하는 거는 이 운영을 동시에 지향함에 있어서 하나 잘하는 게 있어. 더 바로 이 전령 싸움이에요. 티원은 전령 싸움에서 되게 미숙한 모습이 자주 나왔거든. 근데 그거를 이제 서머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롤드컵 오면서 진짜 보완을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했어. 근데 이제 담원이 이제 확실히 뛰어난 부분은 바로 이 오브젝트 싸움에 있어서 담원은 항상 오브젝트보다 싸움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진을 해 있을 때 이런 식의 포지션이 나와요. 이런 식의. 블루팀이 이제 전령 쪽에 뭉쳐서 전령을 포커스할 때 이 담원은 이런 식으로 싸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싸먹어서 죽여요. 그래서 전령을 뺏기더라도 최소한 한타를 이겨서 성장 차이를 벌리는 그런 운영을 되게 지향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롤이란 게임은 후반에 가면 갈수록 솔직히 그 사망 시간이 너무 길어서 오브젝트보다 싸움을 보는 게 중요해. 그래서 티원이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케리아 선수가 이런 부시에서 있고 미드가 이런 데 서 있고 나머지가 이제 바로 치다가 디피에스로 상대방이 열로 온다. 그럼 바로 이런 식으로 쌈 싸먹어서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오브젝트보다 한타를 봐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팀 간의 그런 스타일 장단점이 나뉘는데, 아무튼 제가 하려는 말은 오늘 진하고 유미가 왜 일 티어일까? 대충 아셨죠? 유미가 초반에 정글한테 합류를 하고 상체 쪽에서 놀면은 상대방이 우리 원딜을 다이브 하더라도 유미가 top 쪽에 와서 top dive를 하면은 못 큰 진이 못 큰 제이스보다 훨씬 낫다. 이게 핵심인 거죠. 그럼 이제 이거를 카운터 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솔직히 말해서는 버티는 거밖에 답이 없어. 그래서 유리하게 시작할 수가 없는 거야. 상, 상체가 강한 팀한테. 그러니까 무조건 불리하게 하고 이거를 잘 받아치고 어떻게든 전령에서 한번 비벼보는 거, 이게 최선인데, 일단 웬만한 팀들은 우리가 질 거라고 가정하고 게임을 안 하죠. 개싸움으로 끌어들일 수가 없어. 뭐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면 주도권을 가진 사람이 먼저 움직인다는 거야. 주도권을 가진 사람이. 그래서 담원이 가장 지향하는 운영은 뭐냐면 top push권, mid push권. 그리고 bottom은 잠그는 픽이야. 근데 bottom도 라인전 이길 수 있으면 이길 수 있게 뽑아. 그래서 미포 상대로 진을 하는 거고, 라인전을 이겼을 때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게 뭐냐면 백업의 주도권이 있다, 있다는 겁니다. 먼저 움직이는 거. 그래서 라인전이 일 순위가 돼야 되는 거야. 특히 mid. 왜냐면 mid가 먼저 움직이면 상대방 bottom 쪽 무빙도 제한할 수 있고 top 쪽 dive도 갈 수 있어서 mid 주도권이 있으면 이 모든 걸 할 수 있어. 그래서 라인전이 지고 반반을 가는 그런 한타 지향적인 플레이도 물론 나쁘지 않지만, 왜냐면 보통 라인전을 이기는 쪽은 한타가 안 좋은 pick일 확률이 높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라인전을 이기고 먼저 움직이는 경우에는 조합이 좀 불리하더라도 포지션 선점권이 있죠. 포지션. 그래서 조합이 안 좋아도 포지셔닝에서 먼저 선점하면은 한타에서 지기가 힘들거든. 이게 핵심이야. 근데 이게 또 딜레마인 게 완전 초강팀의 경우에는 그냥 라인전만 이겨서 이렇게 굴려야 되는 조합으로 끝낼 수 있어. 근데 어중간한 팀들은 못 굴려요. 그래서 막 마이너리그 그리고 막 엘씨에스, 엘이씨 팀들이 막 한타 국밥 조합 들고 엘씨케이 팀들한테 쳐발리는 이유가 이런 것 때문이야. 특히 담원 매드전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매드라이온즈는 버티고 한타 가는 pick을 뽑았는데 담원은 그냥 라인전에서 snowball 굴려서 먼저 백업 가고 dive에서 그냥 조져버렸죠. 특히 쇼메이커의 신드라, 예, 오리아나가 받아먹고 있을 때 신드라가 top 쪽에 와버리면 오리아나는 텔레포트를 쓴 상황이고 얘도 만약 텔레포트를 썼다면 아마 주도권을 잡은 상황이기 때문에 얘가 씨에스를 먹고 있을 때 이렇게 갈 수 있거든. 어 그냥 씨에스 버리고 따라오면 되지 않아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씨에스 버리고 따라오잖아? 그럼 또 mid 차이 벌어지는 거야. top이 dive는 안 당했지만 mid가 씨에스를 다 버려서 mid가 dive 당한 거나 마찬가지인 그런 손해가 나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mid 라인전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제가 말하잖아. 이번 롤드컵 meta에 트페 르블랑 빠지면 신드라가 일 tier일 수밖에 없다. 그 이유가 뭐냐면 신드라가 라인전을 다 이겨요. 다 push 주도권을 잡고 먼저 타워에 꼬라박고 움직일 수가 있어. 트페는 강점이 뭐냐? 라인전을 져도 한타에서 이니시 주도권이 있고 라인전을 져도 궁으로 따라갈 수가 있거든. 이래서 트페가 지금 일 tier인 거야. 상대방이 mid 밀고 이렇게 갔어. 근데 트페는 씨에스 다, 다 받아 먹고 그냥 여기 상황, 이쪽 상황 보면서 어, 어 내가 가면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해서 딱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 가능하다는 거지, 트페는. 상대방은 이미 mid를 밀고 왔지만 여기서 무언가를 해야 돼. 빠지면 무조건 트페가 이득을 보는 거야. 그래서 억지로 뭐 하잖아? 그럼 트페가 바로 날라와서 그냥, 그냥 역관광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meta에 탱커가 없잖아. 그래서 만년서리에다가 고연포 가서 사거리 칠백오십짜리 골카 탁 던지면서 만년서리 딱 이니시 열면 stun이 사 초야, 속박이. 그래서 살 수 있어, 없어? 이렇기 때문에 트페가 일 tier인 거지 지금. 이 롤이란 게임에 탱 챔피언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이런 좀 맹점들이 존재를 해. 탱템 value가 너무 낮아진 것도 있고. 그래서 top에서 그레이브즈가 좋은 게 뭐냐, 그냥 뭐가 와도 라인 push 다 돼. 라인 push하면서 먼저 움직일 수 있고, 얘는 심지어 물려도 철갑궁에다가 피바라기 가면 뒤지지도 않아. 방어력 백칠십에다가 오른보다 단단해. 데미지는 근데 무슨 암살자야. 그래서 그레이브즈가 지금 개사기라는 거야. 그래, 총든 오른이야, 총든 오른. 그렇기 때문에 이 meta를 티원이 좀 일찍 잘 알아차렸어요. summer 이 라운드 들어서면서 이 meta의 핵심이 뭔지 알고 이 meta를 좀 적응하려고 많이 노력해서 저는 티원이 여기까지 올라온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한마디 더 하자면 아까 진, 진이 왜 좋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보통 object 한타 할 때 포지셔닝이 이제 잡혀요. 정석적인 포지셔닝이 어떻게 잡히냐면, 자, 대표적으로 담원의 한타를 보시면 담원이 보통 정글을 상대방 바론에 이렇게 있을 때 mid, 지금 mid 뭐예요? 다 대부분 씨씨 있고 인파이팅형 챔피언들이 많죠.
그래서 보통 앞쪽에서 사거리로 조지는 챔피언들이 많습니다. 서포터가 이니시를 열었을 때 상대방 원딜은 위험에 노출이 돼. 상대방 원딜은 딜을 하려면 본대 쪽에 합류를 해 있어야 되는데 진은 저 뒤에서 궁만 쏴도 얘네 죽는다는 거죠. 사거리를 생각하면 돼. 사거리 따라서 지금 챔피언 티어가 정해져 있어. 그러면서 진은 또 라인전이 세니까. 그래서 담원이 지금 메타에서 굉장히 잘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담원이 쓰는 모든 픽들이 다 이런 메커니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와야 되는 게 뭐냐? 바로 제라스 원딜.